자연 속 명상. 우리는 오늘 자연 속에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감각, 즉 걷고 호흡하고 자연물에 접촉하면서 나타나는 감각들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제 주변을 둘러보고 오늘 마음이 가는 또는 관찰해 보고 싶은 나무 한 그루 골라봅니다. 나무를 골랐다면 가만히 서서 눈을 감아봅니다. 고개를 부드럽게 정면을 향하게 하고 서서 지금 이 공간의 느낌을 알아차림 해봅니다. 양쪽 발에 고르게 체중이 실릴 때까지 몸을 앞, 뒤, 그리고 좌우로 움직여 봅니다. 무게 중심이 맞는 지점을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안정적인 자세로 서서 주의를 지금 이 순간으로 가지고 옵니다. 이제 눈을 뜨고 나의 나무를 향해 천천히 걸어가 봅니다. 걸으면서 발바닥이 어디가 바닥에 닿는지, 그 느낌은 어떤지, 그 느낌은 어떻게 변화하는지, 떨어지는 느낌은 어떤지 느껴봅니다. 주의가 다른 곳으로 갔다면 다시 발바닥의 감각에 주의를 데려옵니다. 걷는데 주의를 기울이면서 천천히 나무 앞으로 걸어갑니다.
이제 나무 앞에서 의젓하면서도 편안한 자세로 서봅니다. 몸의 긴장을 풀고 허리와 목은 곧게 세우고 턱은 아래로 살짝 당겨서 편안한 자세로 서봅니다. 이제 손을 뻗어 나무에 손을 올려두고 나무의 온기와 질감을 느껴봅니다. 자연스럽게 나무와 함께 호흡하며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면서 코나 배, 가슴 등에서 느껴지는 감각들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십시오. 나무와 함께 호흡하면서 나무가 가지고 있는 생명력과 나의 생명력이 자연스럽게 교환된다고 상상해 보아도 좋습니다.
이제 들려오는 소리에 주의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 중에서 가장 큰 소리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그 소리가 계속 이어지는지 아니면 끊기는지, 같은 정도로 들리는지, 변화하는지 소리의 흐름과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 관찰해 봅니다.
이제 마음을 열고 주변에서 들리는 모든 소리들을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내 모든 근심을 자연에게 맡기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자연의 소리에 집중해 봅니다. 부드럽게 눈을 떠봅니다. 내 앞에 나무를 관찰하며 나무의 껍질은 어떤 모양인지, 나무의 색깔은 어떠한지 천천히 둘러보며 관찰해 봅니다. 내가 알고 있던 나무의 이미지를 내려두고 지금 현재 나와 함께하는 이 나무가 주는 경험을 살펴봅니다.
이제 나무에 기대어 눈을 감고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호흡해 봅니다. 나무의 냄새, 등에서 느껴지는 촉감, 온기 등 느껴지는 모든 것들을 알아차려 봅니다. 그리고 나무와 함께 깊게 심호흡하면서 나무와 함께 존재하는 이 순간의 연결감을 느껴봅니다.
이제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는 모든 경험들을 조망해 봅니다. 나무와 내가 이렇게 함께 숨쉬고 있을 때의 모습, 호흡으로 일어나는 다양한 감각과 감정의 경험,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숨쉬고 있는 우리 모두의 존재를 마음 챙김하며 현재에 머무릅니다. 부드럽게 눈을 뜨고 몸을 천천히 움직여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